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도 어, 부정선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부정선거를 한자로 쓰면은 어, 이전지는 비자한 것 같습니다. 부정선거, 부정하다. 이전지는 자, 요, 이 정자가 요, 어, 요 정자, 지킬 정자인데 부정하다. 그런 것 같습니다. 부정한 선거다. 이 정자를 선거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하나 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앞에도 이야기했고 지금도 어, 뭐 부정선거 이런 건 틀림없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더 이상 이렇게 뭐 또 이야기하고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것이든지 지금 현재로서는 부정선거 이외의 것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만일에 어떤 사람이 부정선거 이외의 것을 가지고 윤미향의 것을 다룬다든가 또 뭐 일본의 것을 다룬다거나 북한의 것을 다루는 이 사람들은 정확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은 오직 부정선거만을 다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것을 다루다가는 부정선거에, 부정선거의 어떤 것을 흐리게 한다는 겁니다. 어, 이것이 뭐 어떤 면에 있어 가지고 이것이 부정선거니까 여러 가지 어, 그 증거가 나올 거다는 거, 어떤 행위가 있을 때 그 행위를 뒷받침하는 뭔가가 증거가 나오는데, 그 증거가 이번에 뭐 하나는 게 부천, 부천, 부천에서 어, 사전투표를 했는데 그 투표함에서 만 팔천이백십 표가 있었다는 표가 요렇게 표가 있었는데, 한 선거구에서 일 개 선거구에서 만 팔천이백십 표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거를 만 팔천이백십 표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 투표장에 줄을 쭉 서가지고 한 투표장에서 만 팔천이백십 표가 있으려 하면은 스물, 어, 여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니까 아침, 아침부터 저녁 여섯 시니까 열두 시간 아닙니까? 열두 시간이니까 이틀 동안 했으니까 곱하기 이, 이 스물네 시간이다. 그렇죠? 스물네 시간에 만 팔천이백십 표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스물네 시간에 만 팔천이백십 표를 했으니까 요거를 스물네 시간을 이렇게 나눠본다. 한 시간에 시간당 얼마나 투표를 했는 게 나올 거다는 겁니다. 그럼 일팔이일공 나누기 이십사 하면은 한 시간에 칠백오십팔 점 칠오 명이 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요거는 시간당, 사전투표 시간당, 매 시간당 요렇게 했다라는 말이에요. 요렇게 칠백오십팔 점 칠오 명이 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분당은 얼마예요? 분당. 분당을 하려면 여기다가 나누기 육십을 한다. 그죠? 육십을 하면은 칠오팔 점 칠오, 칠오팔 점 칠오 나누기 육십을 하면은 십이 점 육사. 그러면은 십이 점 육사, 음, 십이 점 육사. 그러면 일 분당 십이 점 육사로 했으니까 육십을 십이 점 육사로 나누면은 육십 나누기 십이 점 육사 하면은 사 점 칠사다. 그럼 사 점 칠사 초, 사 점 칠사 초 만에 투표를 한 사람씩 했다. 그, 그 말이잖아요. 응? 사 점 칠사 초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다시 역산을 해보면은, 검산을 한번 해보면 사 점 칠사 곱하기, 어, 이 사 점 칠사 분의 일팔이일공이 있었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계산이 돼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사 점 칠사 분에 한 명이 가능하냐? 그럼 우리가 이 투표장을 한번 보자는 겁니다. 투표장이, 투표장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는 겁니다. 그죠? 투표장의 그림을 그리면은, 자, 여기 예를 들어서 투표장이라고 할 때, 이 투표장의 모습, 그럼 여기가 입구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들어갔을 때, 요게 자리가 하나 있고, 요게, 그 다음에 여기 자리가 하나 있고, 음, 그 다음에 여기 자리가 하나 있고 여기 자리가 하나 있다. 이것이 음, 조금 이렇게 자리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은 요 자리가 있고 요 자리가 있다. 여러 자리가 있다. 이게 뭔 말이냐? 처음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들어가면은 어, 선거인 명부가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선거인이냐 아니냐, 선거인 명부를 가지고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확인한다. 그러니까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주민등록증만 가지고 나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집에, 집에서 완 그, 그 뭡니까? 자기 그 투표 그 번호를 가지고 오면은 대조를 하죠. 이 대조를 해가지고 주민등록증하고 대조를 해가지고 선거인 명부에 사인하고, 사인을 하면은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여기 이제 선거인 명부로 가지고 확인한다. 그러면 요거 여기서는 투표지를 교부한다 이 말이에요. 투표지를 교부한다. 그럼 투표지를 교부하면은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기표소다. 기표를 한다 이 말이에요. 투표지에다가 기표소, 기표소다, 기표를 한다 말이에요. 그럼 여기 사람이 있고, 여기 사람이 있고, 여기 사람이 있고, 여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렇게 가서 기표라는 것은 내가 일 번, 이 번을 이렇게 찍는다. 찍고 여기다가 투표함이다, 일단 투표, 그 투표를 한다. 그래서 투표함이다, 투표소고, 그 투표함 여기 사람이 한 사람 딱 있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여기서 생각할 때, 음, 이 소요 시간을 계산할 때, 자, 여기를 들어와 가지고 요 A라는 사람이 여기서 요걸 거치고 요걸 거치고 이 시간이, 이 모든 시간이 아니다는 겁니다. 투표를 해야 돼. 그건 뭐냐? A가 벌써 여기에 갔을 때는, A가 여기에 갔을 때는 여기가 B가 있을 거예요. 그럼 A가 투표소로서 나갈 때 요 A가 그랬을 것 같으면 요는 B가 또 들어올 거고, 요는 C가 들어올 거고, 요 D가 들어올 거고, 요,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요거 A가 처음에 이렇게 갔는데 요 갔을 때 요 사람이 짝짝짝짝짝 와서 요 A가 투표, 이 투표를 하고 나갈 경우에는 여기 B가 있을 거다는 겁니다. 그래, 그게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는 겁니다. 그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laughs> 이렇게 계산, 시간 계산을 한다면은 A가 들어와 가지고, A가 들어와 가지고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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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로 다 나오는 이 모든 시간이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육십 분이라고 하면은, 육십 분이라고 하면은, 어, A, B, C, D, E니까 이걸 또 오로 나눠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십이 분이 소요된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지고 이 전체 시간이 육십 분 걸렸으니까 한 사람이 육십 분이다. 이건 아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내가 투표를 다 끝날 때 이 한 사람이 다 없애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그런데 사실상으로 내가 여기서 육십 분이 걸렸다면은 다섯 사람이 이렇게 있어서 요 오로 나눠야 될 것이다. 투표를 해가 내가 나갔을 때는 이쪽으로 했을 때 와가 있고 와가 있고 와가 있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 과정은 연속적으로 했을 때 하는 말이다. 근데 자, 여기서 어, 어디가 가장 시간을 많이 소요시키느냐. 여기일 수도 있고 시간의 소요가 가장 많은 곳이 여기가 있을 수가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이 중에서 시간 소요가 가장 많이 되는 곳이 어디냐 하면은 사실상으로 계시니까 투표지 교부받아가 이렇게 탁 찍는 거는 얼마 시간이 안 걸릴 거예요. 투표함 탁 넣는 거는 시간이 여기서 많이 걸린다. 대체적으로 안 그렇겠습니까? 여기서 주민등록을 가져와 가지고 주민등록을 대조하고 책을 디비고 이러는데 사실상으로 여기에 걸리는 시간이 많이 될 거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느냐. 제가 볼 때는 여기에 걸리는 시간이 어, 약 한 육십 분 정도, 육십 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아, 육십, 아, 일 분 정도, 육십 초, 육십 초 정도 소요된다는 겁니다. 보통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서 주민등록을 내고 확인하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육십, 육십 초가 소요된다고 했을 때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투표를 했을 경우에, 어, 이 투표 최소한의 육십 초가 걸린다고 했을 때 이게, 어, 몇 사람이 가장 최고로 투표를 할 수 있는 수가 얼마 되느냐 하면은 스물네 시간이죠, 투표하는 게. 그럼 시간을 곱하면 육십 곱하고 곱하기 육십 하면은 총 팔만 육천사백 초가 됩니다. 팔만 육천사백 초는 스물네 시간 곱하기 육십 곱하기 육십 하면은 여기 투표, 투표를 한 총 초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육십 곱하기 육십 하면은 팔만 육천사백 초다 이 말이에요. 그럼 팔만 육천사백 초 나누기 육십 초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누기 육십 하면은 팔만 육천사백 나누기 육십 하면은 맞습니까? 아, 이십사. 잠깐만요. 이십사 곱하기 육십 곱하기 육십. 팔만 육천사백 표. 아, 팔만 육천 곱하기 사백 초에 육십 초 하면은 나누기 육십으로 나누, 육십 초로 나누면 이게 천사백사십 초, 사십 표다 이 말이에요. 사십 표. 천사백사십 표인데, 그러니까 육, 육십 초가 걸린다고 했을 때 총 아무리 그 줄 서가지고 계속 해도 표가 천사백사십 표밖에 안 나오는데 만 팔천이백십 표가 나와요. 곱하기 열 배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좋다. 그러면 육십 초가 아니고 삼십 초를 하도록 합시다. 삼십 초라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좋다. 그러면은 육십 초는 너무 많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십 초로 하도록 합시다. 이십 초. 그러면 이십 초, 이십 초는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십 초는 천사백사십 초니까 육십 초니까 요 곱하기 삼을 하면은, 예? 천사백사십 곱하기 천사백사십 곱하기 삼 하면은 사천삼백이십이다. 그러면 사천삼백이십 표인데 만 팔천이다. 어, 그러면은 이것도 많다. 좋다. 그러면 어, 이십 초가 아니고 십 초로 합시다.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십 초로 합시다. 십 초로 했을 경우에 이십 초가 사천삼백이십이니까 십 초로 하면은 사삼이공 곱하기 음, 이 하면은 팔천육백사십이다. 그러면 이 팔천육백사십인데 만 팔천이백십 표다. 이거는 거의 배 이상으로 차이가 난다. 이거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이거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가 제가 앞에 나서 부정선거에 것이 있을 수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갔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 전체의 시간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자신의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것이 요 것에서 주민등록을 보고 이 사람이 본인인 걸 확인하려 하면은 디빈다 이 말이에요. 그래, 요쪽 이 디비고 디비고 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보고 주민등록도 보고 이렇게 보면은 십 초는 걸린다. 그럼 십 초로 걸렸을 때 팔천육백사십인데 만 팔천이백십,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게 뭔가가. 그러면 이 말은 뭐냐? 표를 집어넣었다. 표를. 그래서 어떤, 어, 이 부천, 부천에서 그 아르바이트 하는 여자분이 하는 이야기가 이틀 동안에, 어, 어, 비닐, 비닐 장갑이 자기가 직접 나눠줬는데 이틀 동안 이 선거구에서 비닐 장갑을 해준 곳이 칠천 매다는 거예요. 칠천 매. 칠천 매가 나갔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이, 이, 저, 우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장갑을 전부 다 꼈, 꼈으니까 각 장갑을 꼈을 때 어, 투표를 하러 간 사람이 칠천 매다 하니까 투표 인원수가 칠천 매인데 팔천육백사십, 그게 좀 이렇게 칠천 매인데 만 팔천이백, 이게, 이거 자체가 이상하니까 증거를 찾으니까 이, 이것이 비닐 장갑이 칠천 매다. 그럼 칠천 매가 비닐 장갑이 나갔다라는 것은 사실상으로 칠천 매의 한 팔십오 퍼센트. 왜 팔십오 퍼센트냐? 거기에 일하는 사람도 결국은 장갑을 끼실 거니까, 또 두 장을 가져간 사람도 있을 거니까, 이렇게 집어주면은 두 장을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는 로스가 있었다고 보고, 여기에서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경우에는 칠천 매, 칠천 매 곱하기 영 점 팔오, 십오 퍼센트는 두 장을 줄 수도 있고 자체 소모로 할 수도 있으니까 오천구백오십 인원이 왔다요. 오천구백오십이니까 만 팔천이백십 표의 차이가 나누기 일팔일공 파이가 만 이천이백육십, 만 이천이백육십 표를 이 표를 집어넣었다. 이래 돼요. 그렇다면 이것을 지금 하려고 하면은, 자, 여기서 뭡니까? 만 팔천이백십 표가 이 투표 갔으니까 결국은 이 선거인 명부를 내놔라. 선거인 명부가 과연 만 팔천이백십 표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선거관리위원회가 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만 팔천이백십 표가 선거인 명부가 있느냐. 왜냐하면은 투표를 한 사람은 전부 다 선거인 명부에 다 확인을 하는 거니까. 이거 이렇게 부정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조금 쉬다가 하겠습니다.